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주세요.
안녕하세요. 효심이의 심쿵탁구의 심심입니다. 오늘은 백쪽 다리 연속 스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심쿵 탁구 영상 큐! 네, 오늘은 어, 다리 연속적으로 공을 치면서 다리를 뛰는 이거를 한번 간단하게 스윙 연습으로 한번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거를 하게 됐냐면요. 저희가 이제 레슨 하다 보면은 공은 한 번 치고 끝나는 것이 아닌데, 어, 배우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동작을 연속적으로 할 수 있는 다리 스텝을 뛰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고, 기본적으로 앞에 오는 거 말고 공이 약간 옆에 약간 바깥쪽으로 왔을 때는 두 발이 휙 이렇게, 이렇게 두 발이 이렇게 날아다니거나 아니면 한 번 치면서 다리가 못 가고 죽고 못 일어나고 이쪽으로 주저앉고 못 일어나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요. 네, 한번 이거를 다리 스텝을 좀 다뤄서 어, 연타를 치면서 중심이 항상 살 수 있는 스타일 느낌으로 다리의 스텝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보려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요. 공을 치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 한번 생각 제 걸 보시고 따라서 계속 이제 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시면서 스윙 연습으로 다리 스텝을 계속 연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자, 네, 우선 이제 평면 라바. 그러니까 평면 라바랑 쇼핑풀이랑 백핸드를 할 때 뭐 큰 차이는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자, 몸을 쓴다. 그럼 옆에서 봤을 때 평면 라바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 밀듯이 편안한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밀어주듯이 허벅지 양쪽 밀어주듯이 쓰고, 쇼핑풀은 약간 무릎에 반동을 많이 줘서 공을 받쳐서 약간 올려주듯이 치고요. 자, 이제 다리 스텝을 뛸 때도 이제 평면 라바 같은 경우는 보세요. 자, 하나, 둘, 약간 이제 어, 쇼트 반 드라이브 반의 느낌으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자, 앞에 있는 거 치고 약간 미들 쪽으로는 다리 튕기면서 치고, 앞에 치고 사이드로 왔을 때는 이 반대쪽 발을 앞으로 약간 넣어주면서 약간 벽을 쳐주듯이 막아주면서 걸어주고 걸고 걸고 걸고. 자, 정면에서 한번 보세요. 자, 어, 약간 이렇게 밀고 일어나는 걸 한번 보세요. 보면 자, 하나, 둘, 미들 일어나고 일어나고 밀어주고 밀어주고 정면.
미들, 정면, 사이드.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백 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쪽 말고요, 가까워지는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공을 쭉쭉 걸어주면은, 네, 그러면은 공을 이렇게 내 품 안에다 놓고 벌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연타를 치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두 발을 같이 뛰지 않도록, 이렇게 같이 뛰지 않도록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내 자리다. 백 쪽에 이 중간이 내 자리다 하면 이 중간에서는 크게 안 벗어나려고 이 발이 뛸 때는 요 발이 똑같이 이렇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발이 뛸 때는 얘는 약간 버티려고 요 자리로 요 다리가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버텨주고 요런 느낌을 끌고, 이렇게 모자르면 끌고 갈 수는 있지만 두 발을 같이 뛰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정면, 미들 디뎌주면서 이 발은 넣어주면서 이 발은 버티려고 하고, 하나, 둘. 그리고 보이시나요? 하나, 공 칠 때 뛰고 백스윙 될 때 돌아오죠. 하나, 둘. 이래야 다음 동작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나 들어가면 나오지를 못해요. 하나, 둘. 이렇게 치죠. 그게 아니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내 자리를 최대한 벗어나지 않도록 백 쪽에서 이런 식으로 다리 스텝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은 계속 계속 사는 중심으로 연타를 치는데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쇼핑풀의 경우에는 자, 무릎 반동을 사용해서 공을 치죠. 받쳐서 일어나서 밀어 튕겨 올려주고, 자, 이런 반동으로 쳐주면서 똑같은 거는 이제 다리가 왔을 때 이제 칠 때 뛰고 또 튕겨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쇼핑풀이에요. 자, 하나, 둘, 미들, 미들, 사이드, 사이드. 차이점 아시는 분 계신가요? 어, 차이점이 여기서 하나가 있는데 이쪽 사이드 쪽이에요. 자, 미들 쪽은 어차피 라켓 들은 쪽이 가까이 가면서 몸이 이렇게 일어나야 잘 칠 수가 있으니까 똑같아요. 자, 평면 라바랑 숏이랑 하나, 둘, 정면, 둘. 자, 이제 사이드 왔을 때 아까 평면 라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도 되는데 이렇게 가면 많이 벌어지니까 반대로 이제 라켓들을 반대쪽으로 약간 벽치듯이 가면서 확 꺾어서 걸어버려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모아, 내가 이렇게 벽을 치고 이렇게 안 벌어지는 상태에서 중심을 쭉쭉 넣어서 드라이브가 가능하잖아요. 이게 좋은데 쇼핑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드를 왔을 때 이쪽 다리가 앞으로 들어가면은 때릴 수가 없어요. 공을 탁탁 쳐넘길 수가 없고 좁아요. 공간이 없어요. 좁기 때문에 다리를 앞으로 넣어서 이렇게 바쁘게 이렇게 드는 느낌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쇼핑풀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절대 앞으로 넣지 않고 여기서 바로 옆쪽으로 디뎌주는 거예요. 그 대신에 오른쪽 어깨 쪽이 앞으로 나가면서 얘는 옆으로 가고 어깨를 앞으로 밀어주면서 또 어택을 치는 거죠. 공을 둔 상태에서 나는 팔을 앞으로 펴주고 다리는 옆으로 디뎌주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보셨나요? 다시 바로 옆으로 디딜게요. 하나, 둘, 튕겨오고. 자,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일어나고, 일어나고, 정상, 치고, 옆으로 밀고, 밀고, 튕겨서 오고, 튕겨서 오고, 넣었다 빼고, 넣었다 빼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자, 평면나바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밀어주고, 밀어주고, 오고, 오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다리를 딛고 임팩트 할 때 쳐, 치고 튕겨져 돌아오는 거를 하나다 생각하셔가지고 연속 동작을 계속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동작이 끊기지 않고 내 자리도 유지를 하면서 계속 계속 연타를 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쪽에서 제대로 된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마지막으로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평면나바의 스텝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밀어주고, 밀어주고, 오고, 오고, 막고, 막고. 네, 쇼핑풀 가볼게요. 자, 맞춰 튕기고, 튕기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튕기고, 튕기고, 옆으로 빼면서 어깨를 밀어주고, 다시 한번 올려주고, 올려주고, 튕겨 올리고, 밀어주고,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어깨 밀고 다리는 옆으로. 네, 이런 식으로 탁구는 한 번 치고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다음 치면서도 다음 동작이 이뤄질 수 있는 다리를 해보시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네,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